라.
첫 여행 시작.
<laughs>
우와, 우와, 뭐야 이게?
공주가 되었어요.
이 사람은 여기 나바라고 써있는데 나와 팟타이예요. 아침 10시 첫 끼로 맥주를 먹는다.
역시 노씨 집안이 아니라고 그래.
짠.
야, 쟤 뭉칠인데?
헐, 나 꿈에서 맥주 한 입에 마시기, 아, 뭐지? 원샷하기 이런 거 대회했는데 내가 어떤 사람 <laughs> 대신 마셔줬어.
<laughs>
이런 거, 이런 거. 꿀꺽꿀꺽.
저 오징어인가 본데.
다들 대식가들만 모였나 봐.
저는 짜이티, 그리고 노양에는 오렌지 커피, 그리고 플레인 크루아상 시켰습니다. 터미널 21 들어.
생명이나 재산에 대한 중대한 위협. 즉시 조치를 취하십시오.
하지만 막 처음 나올 날씨는 아닌 것 같아. 안녕, 아유타야 왔어요. 복장 규정 때문에 바지를 터미널 21에서 샀는데 너무너무너무 덥고 규정 별로 안 센 것 같아. 응? 규정이 안 센 것 같아. 바지 샀는데.
기념. 아, 진짜 기념 가져.
자, 이렇게 있는데요. 저 위에서 동전을 던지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해요.
와, 저기가 되게 예쁘다. 저 초록초록.
여기는 이렇게 부처님이 있고요.
우와, 돈이 기둥에.
이 안에 원래 부처님 뼈대가 있다고 했는데 지금은 동전이에요. 무슨 일?
나 차인다.
무슨 일? <laughs>
여기 너무 워터 겨터파크.
겨터파크 개장! 머리가 없어요. 왜 없다고 했지? 다. 그리고 머리들은 미국이나 영국 박물관에도 있다고. 다 버리고 갔어요. 보존을 안 해서 이렇게 그냥 버려져 있고요. 하나도 못 알아들을 줄 알았는데 밖에 오니까 50%는 알아들은 것 같아요. 뿌듯. Gracias, señor.
안녕.
여기 있다가 이제 어디로 가나요?
야시장. 정답 야시장.
정답, 야시장. 야시장에 왔고요. 소세지, 망고밥, 닭발.
ใช่ไหมคะพี่กรอบนอกนุ่มในเลยค่ะพี่จ๋าไว้
역시 더운 날엔 수박이지. 간식을 들고 배를 타러 왔습니다. <gasps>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
우와.
우와. 이렇게.
아니 이거 코끼리를 보게 해줘야지. 아니 이거를 헤쳐나가는 게 대단한.
왜? 어디 닦게?
들어왔어 방금.
응? 와. Oh my God.
같이 움직여. 저기서 더 물고 거 아니야?
지금 택시 기다리고 있고요. 지쳤어요.
지쳤어요, 지쳤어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짜뚜짝 시장에 왔습니다. 마지막 일정으로. 이 애교 너무 이쁜 것 같아.
귀엽다.
이거 만들 수 있겠다.
엄마도 여기 와가지고 팔아.
이거 만들 수 있어.
귀엽다.
아, 가방에다 이거 찝는 거야?
밖에 안 되네. 3, 4천 원.
그런 의미에서 엄마의 비싼 재질로 만든 거는 가격 경쟁력이 없어. <laughs> 엄마는 또 원단 사는 게 좋아서.
그러네, 엄마 캐시미어 있네.
비싸서. 그치? 쿠션 너무 이쁘지? 껍데기만 사가지고 가면 되나 본데.
그니까. 우리 집에 쿠션도
못생겨서 이런 화려한 거 해놓고 싶어. 이런 거.
아, 이거는
그림도 세 번째 줄.
맞아. 저거 노란색. 너무 귀여워. 우엉이용으로 사가야 할 것 같은데.
이런 거 딱인데.
그니까. 아,
저 안쪽에도 있네.
이건 진짜 소주잔이야. 아니네.
아닌데?
아니네. 세워놨네. 잘했어.
사케잔인 줄.
소주잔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?
눈으로만 봐.
그치? 엄마 이거 어때?
예쁘다.
그죠?
귀엽네.
술 마실 생각밖에 안 하는.
응?
여기 진짜 잘 온 듯. 오렌지 주스 진짜 얼음 동동. 얼음 동동. 35바트.
치즈 같은.
고수랑 약간 고추랑 뭐지?
연구하고 있어.
바질? 바질? 이런 거 들어간 그런 거 들어간 것 같은데 맛이 없다가 여기다 이렇게 계란이랑 같이 비비니까 감칠맛이 나고 젓갈 같아.
바질?
음료를 먹으면서도 숟가락을 움직이지 않는 <laughs> 숟가락은 밥에다 딱 꽂아 놓는 이 식탐 여신. 여신도 아니지. 식탐.
여신이지.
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그랬을까.
참 많아요. 이거 봐요. 세럼 전문. 와, 립스틱이 요렇게도 있어요. 여행할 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환경오염은 많이 되겠지만. 엄마 이거 내 색깔.
이렇게도 판다, 야.
이거.
여기가 먹자골목. 우리를 버리고 화장실 갔어.
즐거운 마지막 여행을 즐기고 있습니다.
아까 더위 타가지고 죽을 뻔했으면서.
더위는 조금 잊었습니다. <laughs>
여기 앉아있어도 되고.
진짜 끈적거려. 뭐야, 저거는?
뽀송뽀송해졌어. 눈이 좀 부었다. 자, 그래, thank you. Thank you.
Thank you.
<laughs> 아, 1kg 살짝 넘네. 와, 하나에.
와,
와,
그 심하다.
심하다.
하나 들어봐봐.
뛰는 거 아니세요?
머리를 말려. 먼지 다 들어간다. 나쁜 공기가 다 빠져나간다.
서울로 갑니다. 안녕. 피곤해 쩔은 채로 갑니다. 가자마자 잘 거예요. 바이바이.